안녕하세요. 정리하는 제노입니다. 네, 지금 이사 준비로 인해서 너무 바빠가지고 촬영도 못하고 편집도 못하고 또 당연히 업로드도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버릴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짬내서 잠깐 촬영을 하기로 하고, 집이 엉망인데 지금 빨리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보시죠. 네, 첫 번째, 두 번째 물건은 팬입니다. 이건 볶음용 팬이고 이건 후라이팬인데요. 이거 신혼 때 살림 들어온 거고 오래오래 잘, 지금 벌써 4년 좀 안 되게 썼는데 이번에 비우기로 했습니다. 세 번째 물건은 믹서기인데 이거는 아마 보험 가입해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 같은데, 아니야? 뭐야? 보험 상담해서 사은품으로 받았다고 하네요. 보험 가입은 안 하고 상담만 했는데 정말 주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 보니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또 집에 이미 믹서기가 있고 물건에 욕심이 나서 계속 가지고는 있었는데 안 쓰다가 그냥 이렇게 갖고 있느니 아나바다 시장에 내면은 또 필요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비우기로 했습니다. 네 번째는 보온병인데, 리빙아트? 보온병인데 물을 담는 그런 보온병은 아니고 양쪽으로 죽이나 밥 같은 걸 담을 수 있게 돼 있는데 한번 볼까요? 보시면 네, 보시다시피 물을 담을 정도의 공간은 아니고 밥이나 죽 같은 거 담을 용도로 양쪽으로 돼 있어요. 위 아래로 반대도 있고 사용하는 제품인데, 저는 사실 이거 한 번도 사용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이레네는 몇 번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더 이상은 쓰지 않을 것 같아서 아나바다 시장에 내기로 했습니다. 다섯 번째 물건은 컵인데, 이게 무슨 컵이냐면 예전에 저희 연애 시절에 그때 어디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모던하우스라고 하네요. 거기서 여름에 이제 시원하게 여기다 맥주 따라 먹을 수 있다고 이거를 안에 액체가 컵 이 틈새에 액체가 들어있어서 이거를 냉동실에 얼리고 얼려 놓으면 이제 이 액체가 얼겠죠? 그 상태에서 컵을 꺼내고 여기다 이제 맥주를 따르면 맥주가 이제 엄청 시원해진다고 해서 혹해서 샀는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 상태로 이것도 한 2, 3년? 이것도 4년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이사하면서 짐 정리 하다가 발견돼서 비우기로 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는 본죽 용기입니다. 상당히 많죠? 한 좋기 10개는 넘는 것 같은데, 이런 거 주부들이 이런 거 되게 유용하게 잘 쓰더라고요. 원래는 일회용으로 만들어진 용기인데 잘 씻어서 반찬통으로도 쓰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이게 전자레인지도 돌릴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것도 저희가 다 먹은 건 아니고 저희 집에서 엄마가 또 여기다 반찬 담아서 저희한테 주고 이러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우기로 했습니다. 일곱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건 스타벅스 일회용 컵이에요. 이것도 일회용인데 씻어가지고 항상 음료를 담는 용도로 썼다기보다는 이 안에 이제 커피 가루를 넣고 방향제 용도로 쓰거나 또는 잡동사니를 담아두는 통으로도 쓰고 유용하게 썼는데 그 쓰고 있는 거 외에도 이렇게 많이 쌓여서 창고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버리기로 하였습니다. 여덟 번째는 CD인데 보시면 클래식 BK라고 써 있어요. 이거는 연애할 때 클래식 듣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CD에다가 클래식 음악을 다운받아서 구워줬던 것 같아요. 근데 아시다시피 요즘에 CD로 잘 음악을 듣지 않다 보니까 이것도 책꽂이에 그냥 꽂아져 있길래 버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홉 번째, 열 번째 제품은 제가 예전에 쓰던 지갑과 이레네가 예전에 쓰던 지갑입니다. 둘 다 MCM 제품이네요. 우연히도. 막 엄청 헐고 어디 뜯어지고 그런 건 없는데, 글쎄요, 이런 거를 계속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으면 아까워서 또는 추억으로 계속 갖고 있으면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다 그런 게 짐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진으로 <laughs> 한 방 남겨두고 과감하게 버리기로 하였습니다. 어차피 사용하진 않는 거기 때문에 그냥 크게 아까워하지 말자고 하고 버리기로 하였습니다. 네, 오늘로써 드디어 100개의 물건을 비우게 되었습니다.
요즘에 정말 업로드하기 어려운 게 일도 바빠졌고 육아도 많이 도와줘야 하고 또 이사로 인해서 집 정리도 같이 하고 있고 또 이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또 알아보고 또 조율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정말 바빠요. 시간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업로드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 또 이사가 완료되고 나서 또 좀 짐 정리가 되고 좀 안정화가 되면 또 다시 예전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이제 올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양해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